허사범입니다. 반갑습니다. 주말 한 주 끝내고 무도가 먹방 초간단하게 오늘 요새 다이어트도 좀 만족적이게 잘 되고 그래서 저녁에 잘 안 먹거든요. 그래서 또 저녁을 먹어야 되는데 누구나 잘 아는 구운 계란 만들어서 먹기. 오늘 뭐 식당에서 먹고 이러진 않겠습니다. 만들어서 그냥 바로 하나 까먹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막 간단하죠. 계란 밥솥만 있으면 됩니다. 먹을 만큼만 넣으시면 됩니다. 계란 후라이 해먹을 거 빼고는 거의 다 거의 다 넣을게요. 파는 거랑 똑같아요. 어, 구운 계란을 인터넷에 사면 그 계란 한 판에 만 원 정도 하는데, 요새 계란 한 판 사면 뭐 사천 원, 오천 원 그걸로 충분히 해 먹을 수 있습니다. 계란을 담았으면 물을, 아, 너무 많이 담았다. 물을 많이 담는 게 아니고 자박하게만, 어, 네, 살짝만 잠길 정도만 쳐줍니다. 그러면 조금 짭짤해집니다. 네, 밥솥에 넣고, 뭐 나머지는 밥솥이 해줄 일이니까 영양찜으로 해줍니다. 시간은 양이 좀 되니까 구십 분으로 밥 하듯이 취사. 이제 기다리면 되겠죠. 기다리겠습니다. 아, 잘 됐는데 몇 개가 좀 터졌네요. 드디어 완성이 됐습니다. 뭐 이걸로 앉아서 먹기, 먹기 좀 그렇고 한 개 까먹어 보겠습니다. 어. 으, 뜨거. 아, 요새 다이어트 중이라서 오늘 저녁은 간단하게 구운 계란 네 개 정도 먹겠습니다. 어, 확실히 다이어트 하니 컨디션도 좋고 뭐 자기 만족감도 좀 들고 맛있는 건 낮에만 먹는 걸로 하겠습니다. 야식이 제 경험상 살이 제일 많이 찝니다. 제가 구십사 킬로그램 찍었을 때 야식에 미쳐가지고 <laughs> 한 반년을 그렇게 먹었습니다. 음, 맛은 여러분이 아는 그 늘 똑같은 그 맛입니다. 그래서 편의점 보니까 구운 계란 한 열다섯 개? 칠천 원, 팔천 원에 팔더라고요. 그렇게 하지 말고 계란 직접 사서 구워 먹으면 맛 똑같습니다. 몸에 정말 좋거든요. 음, 맛있다. 아, 구운 계란 만들어서 먹기 마치고 계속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스.